여기 나무길도 있네. 와, 나무길이 있구나. 나무를 만나다. 나무와 인사하기. 안녕. 여기 영상도 있구나. 어, 뭐지? 어, 나뭇잎인가? 아, 씨앗이구나. 우와, 씨앗이 떨어져서, 우와, 싹이 났어. 음, 멋진데? 커다란 나무가 되었네. 안녕, 나무야. 여긴 뭐야? 재미난 나무 이야기. 우와, 여기 나무 퍼즐을 맞춰보세요. 짝꿍 맞춰주세요. 어디 있을까?
내가 이거
그러니까 네가 찾았으니까 해봐야지. 꽝꽝나무도 있고 소나무도 있고 화살나무, 뽕나무, 가래나무, 쉬나무.
이건 없는데
그러게 나무의 조각을 찾아보세요.
또겠다.
음, 맞춰주세요. 아, 거꾸로, 거꾸로 맞춰줘봐.
아니,
응. 맞아. 나무, 나무로 집을 지었지?
엄마 여기 엄마.
어, 가요, 가요. 와, 멋있다. 어, 뭐예요? 나무로 집을 짓는 거예요? 장갑 끼고 해보세요. 대패질도 한번 해볼래요? 응. 장갑을 끼고 대패질도 한번 해보세요. 조심조심 하세요. 네. 어, 위험한 것 같아요, 오냐. 다음에 전문가가 오시면 같이 해보자. 쓱싹 대패질하는 건데 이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장갑 껴보고 싶어요? 껴보세요.
너무 안
아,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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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패질을 해보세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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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패질을 재미있게요. 자, 어, 맞아 맞아. 오니야, 그거 칼이니까 조심해야 돼요. 와, 여기는 뭐야? 와, 키가 큰데. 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나무는 캘리포니아 사는 삼나무래.
태어난
와, 속리산에 있는 나무는 정이품송 벼슬도 받았대. 우와, 나무가 굵구나. 멕시코에 사는 몬테주마 나구송이 제일 굵구나. <gasps> 삼십일 미터나 돼. 우와. 우와, 재밌겠는데?
볼게요.
와, 여기서 블럭놀이 하면 되겠다. 블럭놀이 한번 해보세요. 음.
엄마 불량거리 재밌어요.
음. 우리 시원이 계속해서 만들더니 기차처럼 길다랗게 만들었네.
라이오스예요.
라이너스예요. 와, 애니멀버스 라이노스예요.
라이오스. 시영이가 기타 같은데?
와, 진짜 멋있다. 여기 뒤에는 나무로 만들 수 있는 가구들이 전시돼 있네.
시영아 나도 만들어줘요.
그래, 만들어줘봐.
나도 그랬어요.
오, 와, 친다.
음. 집이야, 집. 돌하고 나무하고 집을 만들었대. 멋있지?
나,
까꿍, 까꿍, 어디 어디 숨었니? 까꿍. 거기 문이 닫혀있네. 어때요? 나무로 만든 집에서 사니까 재미있어요?
네.
우와, 거기 안에 뭐 들었어요? 와, 맛있는 거 뭐 만들어줄 거예요?
두부.
어, 두부 만들어줄 거야? 온유는 뭐 만들어줄 거야?
나는 호콩도이 밥.
어, 아유, 여기 흥부와 놀부처럼 알콩달콩 재밌게 사세요. 맛있는 거 많이 만들어줘요. 와, 맛있는 요리가 많이 완성됐네요. 시연이 두부 다 만들었어요? 엄마 보고서 아, 한 입. 온유도 아, 한 입 주세요.
잠깐만, 어디가 많이 왔어요.
우와, 맛있는 밥상 차려왔다, 우리 온유가.
많이 갖고 왔어요.
네, 뭐, 이건 뭐 만든 거예요, 온유야? 설명 좀 해주세요, 앉아서.
이건, 이거는, 어, 물고기요? 이거는, 어, 당근이고요.
어, 이건 물고기국이고 이건 당근이에요? 와, 정말 맛있겠어요. 한번 먹어보세요. 아우, 맛있다.
맛있어요. 엄마를 한 입 먹어.
네네네. 아, 암, 고마워요. 시원이도 가서 여보 하고서 여보도 맛있는 거 음식 좀 주세요. 먹어보세요, 여보. 되게 맛있대요, 시원아. 음.
이거 혼자서 이거 사요. 엄마가 뿌려요.
맛있어요? 예, 천천히 하나씩 해보자. 정리하고 우리 가보자. 다른 곳으로 가보자. 여기 너무 재밌다. 한옥집에서 요리하는 거 재밌었어요? 네, 정리 정리. 넷, 정리 끝.
아니,
만세.
네,
자, 내려와서 신발 신으세요.
소금이.
오늘도 도서관 구경 잘했다.